안녕하세요. 구월 이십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네. 자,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어, 제가 테니스를 치러 갑니다. 아침에. 아침에 테니스를 치러 가는 관계로 이제 일찍 또 방송을 하게 됐네요. 날씨 엄청 좋습니다. 아, 해가 그냥 진짜 많이 나네요. 이렇게 해가 쨍쨍 나. 음, 옆집에 어우 toilet toilet paper 옆집에 누가 또 이러고 갔을까요? 저 집 잘 치우지도 않는데. 자, 오늘 어, 또 이슈가 있네요. 트럼프 행정부에서 에이치원비 비자, 취업 비자, 그러니까 석박사 소지자 석들 취업 비자가 일 년에 한 십만 개쯤 나온대요. 십만 개쯤 나오는데 기업이 뭐 한, 한 대충 팔만 개, 그 학교가 한 이만 개? 근데 학교나 이제 그, 그 연구기관 이런데, 그럼 취업 비자 에이치원비 하나당 그 신청 기관에서 십만 불을 내야 된대요. 일억 사천이죠, 우리나라 돈으로. 그러니까 석박사 이상의 소지자 외국인을 고용하려면은 기업에서 추가로 일억 사천만 원을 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신청을 하는데. 저도 에이치원비 받았습니다. 처음에. 처음에 저도 학교 취업해서 에이치원비 받아서 거기서 이제 사 년 있다가 에이치원비가 나왔죠. 아, 에이치원비 받아서 취업하고 영주권을 이제 들어가서 영주권이 사 년 만에 나왔죠. 저 굉장히 늦게 나온 편이에요. 그러니까 영주권을 받기 전에 이제 에이치원비를 받아야, 받, 받아서 이제 일을 하면서 영주권을 신청해서 영주권을 이제 받는 거예요. 근데 에이치원비가 이제 그렇게 제한된다는 거죠. 십만 불을 그 신청비로 내야 된다는 거는 이제 그 고용주 측면에서 엄청 또 부담으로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학교도 외국인을 이렇게 그 교수로 고용할 때 영주권자 이상 고용해요. 그냥 뭐 박사 받은 사람을 에이치원비를 주고 이렇게 비자를 그 스페셜한 비자를 하면서 고용하지 않아요. 이제는 비용 절감이나 이런 측, 측면 때문에 영주권자 이상, 영주권 시민권자만 학교에 지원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유학을 와서 박사를 받아도 학교를 지원할 수 없는 거예요. 지원할 학교가, 지원할 학교가 많지 않고 좋은 학교들은 해줘요. 뭐 이렇게 진짜 좋은 학교들, 대학교, 좋은 대학교들은 그 비자를 해줘요. 비영주권자도 할 수 있어. 근데 좋은 학교라 하면 막 그래서 제가 볼 때 한 일 등에서 한 백 등까지 학교? 아주 좋은 학교들 있죠. 그런 데만 해줄 거예요. 그런 데만. 아주 플래그십 주립대, 아주 좋은 주립대나 그런 데만 이제 그걸 해줄 거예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제 취업이 진짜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그, 그 대학교 교수들, 아무튼 교수 되기가 이제 진짜 하늘의 별 따기가 되는 거예요. 한국 유학생들 여기 유학 와서 교수 될 수가 없어요. 거의. 그 자리가 제가 볼 때 한 열 개 있으면, 열, 옛날에 열 개였으면 지금은 이제 한두 개로 줄어든 거예요. 한두 개도 아니야. 열 개에서 한 개로 줄, 줄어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박사 받고 교수, 미국에서 교수 된다는 것도 이제 하늘의 별 따기가 된 거예요. 진짜로. 학교에서는 에이치원비 안 내줘도, 영주권 안 해줘도, 영주권 가지면서 있으면서 박사 있는 애들 많거든요. 외국 애들. 뭐 캐나다에서 온 애들도 있고 뭐 많기 때문에 굳이 영주권 해줄 필요가 없어요. 돈 들고 학교는 그만큼 자원이 넘쳐나. 그 대신 이제 많은 부분을 잃겠죠. 미국의 인재를 잃는 거지. 정말 초특급들이, 어? 인재들을 잃는 거죠. 근데 모르겠어요. 초특급은, 그 초특급 인재들은 해줘요. 좋은 학교에 가기 때문에 그런 애들은 그 영주권을 해줘요. 초특급 인재들은. 어쨌든 그 층이 줄어드는 거죠. 그, 어? 석박사 유치하는 층이 줄어드는 거죠. 그리고 기업도, 어? 에이치원비를 다 해서 고용을 해야 되는데 십만 불씩 더 내야 되니까 이제 그 기업도 비용이 증가가 되는 거고. 옛날에는 얼마였냐? 옛날에는 글쎄요. 마, 만불, 만불 했었을까? 그죠? 기업 그 돈을 내야 돼요. 한 만불도 안 들었을까? 변호사비 하고 그러면 수수료가 만불 안 됐을 것 같아요. 옛날에, 예전에. 그게 십만 불로 오르는 거예요. 참. 아니 진짜, 야, 어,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와. 그 비상식의 상식이 시대가 된 거예요. 그것도 이제 대기업들은 괜찮아요. 왜냐하면 대기업들 뭐 사람 한 번 뽑는데 연봉이 얼만데 뭐 십만 불 뭐 내지 뭐. 그죠? 근데 조그만 데나 이런 데는 이제 와, 완, 뭐 석박사 완전 부담인 거죠. 완전 부담인 거죠. 참 세상이 점점 엄청 살기 어렵게 되는 거예요. 점점. 진짜 유학생 돼서 교수 되긴 정말 힘들어 이제. 제가 처음에 됐을 때 이십 년 전에 된 거예요. 저는 거의 교수 이제 거의 이십 년 됐는데 십구 년? 네. 이십 년 전이랑은 완전 완전 다른 이제 추세가 됐죠. 완전 다른 추세가 됐어요. 이십 년 전이랑.
정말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오네요. 그리고 이제 사실 이러기 전에도 한국에서 유학 많이 줄었죠. 예, 유학 오는 게 많이 줄었죠. 그래도 기회인데, 예, 그래도, 그래도 제가 볼 때는 좋아요. 돈 없고 백 없는 사람은 미국 좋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다, 다 재벌들이나 돈 있는 사람들 다 유학 보내요. 한국에서 살고 뭐 그럴지언정 다 돈 있고 그런 사람들 아직 다 유학 보내요. 능력 있는 애들 다 나오고. 이제 어정쩡한 애들이 와서 비비기가 이제 힘들어진 거죠. 점점. 어정쩡한 애들은 한국에서 여기서도 그런데 여기는 그래도 기회가 많아서 어정쩡해도 잘 살아요. 여기는. 한국에서 중소기업이나 간신히 들어가서 빌빌거리면서 그냥, 그냥 그렇게 살 사람들이 여기 오면 잘 산다니까. 그 정도 실력이면 여기 오면은요 그래도 잘 살아요. 한국보다 훨씬. 그 대신 이제 언어의 장벽이라든지 뭐 이렇게 어, 인종차별 이런 걸 이제 겪어야 되는. 한국도 인종차별이 있어요. 인종은 아니지만 이제 돈에 대해서 부자랑 이제 안 부자랑 차, 차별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게 더 무서운 거죠. 차별하잖아요. 그래서 자, 점점 쉽지 않아진다. 아유, 세상이 진짜 눈 뜨고 나서 뉴스가 이제 무서운 세상이 됐어요. 자, 앞으로 어떻게 될 세상인지 참 그렇습니다. 네, 그럼 짧게 아침 방송 마치고 저는 월요일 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좋은 주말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